개먹방.
한 번 더 씹어줘야지 그러면.
유튜브 자, 뭘.
이거 한 번 더 씹어줘야지 그러면.
아빠 이게 좀 더 정말 살이 많은 것 같아.
어, 확실히.
아빠 왜 안 먹어?
응? 많이 먹었니? 아, 아 지금 라면 먹으려고 대기 중인 거야?
응, 아빠 배부르잖아. 이거 좀 이따 나 홍게 발라줘야 돼.
이거?
아, 홍게가 잭으로 들어가는 게 다 발라주신대, 하나하나.
어, 어, 그래서 여기 온 거야.
응.
누나 그 잠이가 안 먹었길래 이거 살을 다 발라가지고.
그때 우리 집에서 먹었던 것처럼 이렇게 갈라 쏙쏙 쏙.
아니야, 여기
바다 전경. 나 진짜 열심히 찍고 있어, 지금 여기.
쟤 외국인이야 지금.
어머, 아니 머리 그냥 염색한 거 한국인 아니야?
어, 그런가?
응.
어, 잘 모르겠다. 근데 염색하면 저런 머리가 나와?
엄마, 엄마. 때깔 들어봐. 보여줘, 봐봐. 와, 미쳤다. 살점이 진짜 게살이야, 게. 와, 미쳤다.
나
아, 미쳤다. 그냥 미쳤어. 국물.
안 찍어도 돼?
난 괜찮아. 난 내가 먹는 거 찍을게.
먹어.
나 지금, 지금 먹고 싶어.
천천히 먹자 우리는. 좀 배 천천히 꺼지면서 채우고 꺼지면서 채우고.
와, 진짜 미쳤다. 라면!
아빠, 이거 한 번만 떠먹어.
와, 와, 지린다.
안 매워.
그쵸? 뭔 말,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겠어.
찍어, 찍어, 찍어. 당장 찍어, 당장.